무더운 사막 한복판 두 마리의 낙타가 힘겹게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낙타가 같이 가는 친구 낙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야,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더는 못 걷겠어. 부탁인데 내 짐을 조금만 나눠주면 안 될까? 그때 같이 가던 친구 낙타가 고개를 획 돌리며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너만 힘들어? 나도 힘들어 죽겠다고. 나도 너랑 똑같이 땀 흘리며 뜨거운 모래밭을 걷고 있다고. 그런데 내가 왜 네 짐을 덜어줘야 돼? 친구야, 제발 그러지 말고 내 짐을 조금만 덜어줘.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제발 부탁이야. 안 돼. 우리 주인이 너에게 짐을 조금 더 많이 얹어준 건 내가 알지. 그런데 그건 네 몫이잖아. 주인이 그렇게 한 걸 난들 어떻게 어쩌겠어. 난 내 짐만 지고 갈 거야. 그러니까 너 깨부리지 말고 어서 가. 야, 그게 아니라 지금 내 다리가 떨어지지가 않아. 진짜 이제 더 이상은 못 버틸 것 같아. 제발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안 돼. 그건 네 문제니까 네가 알아서 해. 나 먼저 간다. 그리고 가버렸습니다. 그렇게 몇 걸음을 더 가던 낙타는 비틀거리다 그 자리에서 꼬꾸라지듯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는 숨을 헐떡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내 인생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건가? 조금만 조금만 내 짐을 나눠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낙타는 더 이상 꼼짝할 수가 없었습니다. 얼마 후 이 상황을 알아챈 주인이 앞서간 낙타를 불러 세웠습니다. 야, 이리 와봐. 얘가 쓰러졌다. 할 수 없이 네가 얘 짐을 다 져야겠구나. 그리고 쓰러진 낙타의 등에 얹어있던 무거운 짐을 친구 낙타의 등에 몽땅 실었습니다. 그리고 쓰러진 낙타를 생각하니까 도저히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얘를 버리고 갈 수도 없고 포기할 수도 없으니 어쩔 수 없어. 네 등에 얘도 실차. 이때 친구 낙타는 울상이 되어서 속으로 말했습니다. 아휴, 이럴 줄 알았으면 죽겠다고 도와달라고 아우성칠 때 조금이라도 덜어줄 걸. 조금만 짐을 덜어주었더라면 이 고생은 안 해도 되는 거였는데 이제는 내가 죽을 지경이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후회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 드십니까? 우리 안에 참으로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 없나요? 혹시 남편? 우리 남편이 너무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했었는데 나도 힘들다고, 우리 아내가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했는데 나도 너무 힘들어서 못 본 척하고 모른 척 했는데 우리 부모님이 힘들다고 얘야 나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우리 아들이 너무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SOS를 요청한 그 일들이 혹시 마음속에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이 낙타들처럼 나름대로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누구도 그 짐을 대신 져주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며칠 전에 제가 우연히 들은 얘기인데요. 결혼한 아들이 실직을 해서 애기 분유값이 없었대요. 그래서 아버지를 찾아와서 아버지에게 부탁을 한 거예요. 아버지, 죄송한데요. 애기 분유값이 없어요. 아버지 좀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야, 그건 네 일이야. 네 애기 분유 먹이는 걸 내가 왜 도와줘야 돼? 네가 알아서 해. 여러분, 그 이야기 듣고 아들이 가서 죽었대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전 그 이야기 듣고 누구를 나쁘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였을까? 첫 번째 아들이 도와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매몰차게 거절했을까 싶으면 그건 아니겠다 싶은 거예요. 아버지도 견디다 견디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텐데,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요. 거절할수록 부드럽게 해야 돼요. 내가 저 사람의 도움을 거절해야 되는 상황일 때 부드럽게 말해야 돼요. 완곡하게 말해야 돼요. 미안한데 내가 도와줄 힘이 없어. 한번 연습해 볼까요? 미안한데 도와줄 힘이 없어요. 손이라도 꼭 잡으면서, 그러면 그 마음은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거절할 때는 얼굴 표정도 대단히, 더 이상 말 못 붙이게 무섭게 얼굴 표정을 하고 말도 아주 악센트를 세게 해가지고 내가 무섭게 해야지, 다시는 말 붙이게 해야지. 그게 엄청 상처예요. 그러니까 도움을 안 주는 것도 상처인데 표정이나 어조가, 액센트가 상처를 더 준다는 사실 여러분 아세요?
이때 만약에 아빠가 애야 한두 번도 아니고 이제 아빠도 더 이상 힘이 없어, 미안해, 어떻게 네가 좀 어떻게 해보면 안 되겠니? 뭐 이렇게 부드럽게 말을 했더라면 아빠가 힘 닿는 데까지 해볼 테니까 우선 네가 어떻게 해보렴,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무슨 말씀이냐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힘들어요. 다 힘들고 어렵게 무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 중에 목사님 저는요 아무 문제 없는데요, 그런 분 혹시 계세요? 그런 분 있으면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예언 은사가 있어요. 머지않아 어려움이 올 겁니다. 우리 인생은요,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언제는 너무 기쁘고 행복한 시간이 있는가 하면 언제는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은 시련의 시간이 반드시 옵니다. 지금은 행복하고 지금 문제 없어도 반드시 어려운 고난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인생에 내가 지금까지 사는 동안 나는 아무 어려움이 없었어. 야, 내가 80 살았는데 90 살았는데 아무 일 없던데, 이런 분은 안 계세요. 왜요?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누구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힘겹게 살아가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죄 때문이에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권력을 가진 사람이나 못 가진 사람이나 심지어 최고 권력이라고 말할 수 있는 나라의 지도자 대통령조차도 고민이 많습니다. 힘겹게 인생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지도자 모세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90편 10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이, 근데 또 살아보면 빨리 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뒤돌아보면 남는 게 수고와 슬픔뿐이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다가오는 문제들은 때로는 질병의 문제, 때로는 자녀의 문제, 때로는 부모님의 문제, 때로는 재정적인 문제.
우리 인생의 수고와 무거운 짐은 나이가 들수록 줄어들기는커녕 더 커지고 많아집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고 가는 무거운 짐으로 인해 잠시도 쉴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인생이 이렇게 끊임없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져야만 할까요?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죄 때문인데요. 창세기 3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짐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 아휴, 이 무거운 짐 빨리 죽어야지. 죽으면 끝나겠지. 여러분, 죽으면 끝납니까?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아니에요. 죽은 후에는 지옥이라고 하는 영원히 끝나지 않는 더 큰 수고와 무거운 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인간은 그 누구도 이 짐에서 영원히 자유로울 수 없다는 뜻이에요. 영원히 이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야곱은 창세기 47장 9절에서 바로왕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요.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아멘. 야곱이 130년을 살았는데 험악한 인생, 험악한 나그네 인생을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실제로 야곱은 어려서는 형 에서와 치열하게 서열다툼했습니다. 쌍둥이였는데요. 형이 되지 못한 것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형에게만 아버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상속권이 있었어요. 그래서 치열하게 서열다툼했습니다. 성장에서는 외삼촌 라반과 치열한 경쟁을 해야 했습니다. 아내들은 아내들끼리 치열한 경쟁을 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야곱은 속이고 속는 인생을 반복하며 살았습니다. 한마디로 야곱은 그야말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뿐인 삶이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인생에 만족이 없다는 거예요. 인생에 만족이 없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늘 목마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차가 없을 시절에는 야, 진짜 낡은 차도 좋아, 오래된 차도 좋아, 차만 있으면 좋겠다. 저희 교회가 이제 내년에 45주년인데요. 개척한 지 한 2년, 3년 됐을 때 그 옛날에는 에어컨이 옵션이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차에 에어컨이 장착된 게 아니고 에어컨이 선택이었어요. 그래서 중고차를 하나 샀는데 에어컨이 없는 차였어요. 그런데 얼마나 좋던지 에어컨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문 열면 되잖아요. 왜요? 차가 없을 때 생각하니까 버스 타야지요. 뭐 옛날엔 택시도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차가 있는 게 너무 감사한 것이었어요. 그 초창기 때 예배 끝나면요, 저희 남편 전도사님이 자전거로 성도들을 데려다 준 적이 있어요. 차가 생기니까 한꺼번에 그래도 10명은 태우고 이렇게 모셔다 드릴 수 있잖아요. 지금 그 에어컨 없는 차를 타라고 한다면 누가 쳐다도 안 볼걸요? 야, 안 타면 안 탔지. 에어컨 없는 차 안 타. 에어컨 없는 차가 아무 문제 안 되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그냥 중고차지만 차가 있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그런데 그걸로 만족했을까요? 아니요. 지금 우리 삶에 한 20, 30년 전으로만 돌아가도 그때 너무 간절히 원했던 것들을 다 우리는 이미 이루고 얻고 살고 있는데도 만족이 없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 안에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마리아 여인처럼 사랑을 갈망하다가 5번 결혼했는데 지금 5번 결혼했는데 지금도 행복하지 않았던 여인, 늘 목마른 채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께서 목말라 하는 우리에게, 갈증이 정말 턱 밑까지 차 있는 우리에게 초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이 세상에 그 누가 우리의 수고와 무거운 짐을 대신 져줄 수 있겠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배우자도 나의 부모님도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우리 짐을 대신 더 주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때로는 짐을 져주고 싶은데 해결할 능력이 없는 것도 사실은 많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가족이 아닌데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하고 우리에게 호의를 베푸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다면 우리는 의심해 봐야 돼요. 왜 저 사람이 나한테 조건 없이 호의를 베풀까? 의심해 봐야 돼요. 우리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죠. 요즘은 여러분 가짜 뉴스가 많다는 거 아세요? 우리가 듣고 있는 뉴스가 다 진짜 뉴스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형 집행을 받고 억울하게 수감생활 하다가 나중에 진범이 밝혀져서 이제 정말 말도 안 되는 인생을 다 버려버린 사람들도 있어요. 가짜 뉴스로 정말 생명을 포기하고 싶어서 고통하다가 정말 생명을 포기하는 사람도 있지요. 제가 왜 도대체 가짜 뉴스는 누가 만들까? 목적은 뭘까? 얼마나 사람이 악하면 다른 사람의 인격을 모독하고 다른 사람의 그 커리어를 완전 망가뜨리는 가짜 뉴스를 도대체 왜 만드나? 제가 너무 궁금해서 챗GPT에게 물어봤어요. 가짜 뉴스를 왜 만들까? 그랬더니 챗GPT가 이렇게 알려줬어요. 그들은 정치적 목적으로 특정 후보자나 정당을 지지하거나 반대하기 위해서 상대를 깎아내리거나 자기 쪽을 돋보이게 하려고 가짜뉴스를 악용합니다. 또 하나는 조회수를 늘려서 조회수 많아지면 유익을 얻는 거 아시죠? 그것 때문에 가짜뉴스 만든대요. 얼마나 악해요. 세상이. 야, 진짜 이렇게 악해. 양심도 없는 거죠. 다른 사람은 피해를 보든 고통스러워하든 그것 때문에 죽을 만큼 힘들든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실제로 2016년 미국 트럼프 대통령 제1기 대선 당시 어떤 청년이 가짜뉴스를 만들어 퍼뜨렸는데 그 내용은 뭐냐면 얼마 전에 서거하신 프란치스코 교황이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이 가짜뉴스가 페이스북에서 무려 96만 번 이상이 공유되었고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뉴스를 만든 사람은 학생이었고요. 미국 사람도 아니어서 다른 나라 학생인데 그냥 단순한 동기 뭐였냐면 대학을 진학해야 되는데 학비가 없었대요. 그래서 그 대학 학비를 얻을 목적으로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퍼뜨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뉴스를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클릭해가지고 대학 등록금, 입학금뿐만 아니라 4년 졸업할 때까지 쓰고도 남을 만큼 많은 유익을 얻었대요. 사실 이건요, 그냥 무시할 수 있는 뉴스예요, 사실은. 그리고 뭐 생명에 그 지장을 줄 만큼 그런 뉴스는 아니니까 그나마 다행이죠. 그러나 참 씁쓸한 이야기예요. 다른 사람은 죽든 말든 자기의 목적과 이익을 얻기 위해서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만들어 유포하다니요.
이런 가짜뉴스로 많은 억울한 사람들이 생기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 속담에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는 맞아 죽는다, 그런 속담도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 없이 돌 하나 던졌는데 그 돌에 개구리가 맞아 죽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가짜뉴스로 참 무책임하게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뉴스는요, good news예요. 진짜 뉴스예요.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뉴스예요. 우리를 초대하시는 예수님은 온 세상의 왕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려 친히 십자가 지고 죽으신 우리 구세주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 초대는 단순한 초대가 아니고 왕의 초대, 왕의 초청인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수님 믿기를 꺼려하고 망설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을 믿기는 믿어야겠는데 그 결정이 오히려 우리를 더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말입니다. 여러분 중에 예수님 믿으면 쉼을 준다고? 더 힘들 텐데. 늦잠도 못 자고 어디 가지도 못하고 예수 믿는 게 더 부담이야. 무슨 예수님 믿는 게 쉼이라고? 요즘같이 바쁜 세상에 매주일 교회 가는 게 얼마나 귀찮고 힘든 일인데 시간도 뺏기고 헌금도 해야 되잖아. 야, 진짜 부담스러워. 제가 사실은 해피데이 진행하면서 어떤 대학생에게 계속 기도하면서 초청장 줬어요. 그랬더니 부모님이 교회 열심히 다니신대요. 그러면 사랑하는 딸에게 교회 가자고 안 해? 하시죠. 근데 왜 친구는 안 가? 그랬더니 늦잠 자야죠. 못 일어나요. 그러니까 자기가 누릴 수 있는 자유를 포기하기 싫어서 하나님을 믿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소나 나귀도 주인을 믿고 따르면 주인이 지어주는 멍에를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원하는 대로 움직입니다. 그 대신 주인은 이 소나 나귀를 책임져줘요. 그리고 사랑해줍니다. <clears throat> 하물며 우리 하나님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초대를 받고 그 사랑에 응답한다면 우리 인생은 전혀 새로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하는 찬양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노래입니다. 이 노랫말을 쓴 존 뉴턴은 아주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는 영국 런던에서 태어났고요. 어릴 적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선장인 아버지를 따라서 일찍부터 바다 생활을 접하게 됩니다. 청소년기에는 방황하며 무절제한 삶을 살았고 하나님과 아주 거리가 먼 삶을 살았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노예 무역선의 선장이 되어 아프리카에서 흑인을 데려다가 미국 등으로 팔아넘기는 일을 했습니다. 그는 아주 비인간적이고 잔인한 일에 깊이 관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1748년 5월 10일, 그날도 아프리카에서 엄청난 흑인을 싣고 미국으로 이제 노예를 팔러 가는 길인데 바다 한가운데서 어마어마한 풍랑을 만나요. 죽을 것 같아요. 집채만한 파도가 배를 덮는데 배가 침몰할 것 같은 거예요. 죽음 앞에서 다급해진 선장은 어릴 적 어머니에게 들었던 성경 이야기가 떠올랐고 처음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이 풍랑에서 저를 건져주시면, 살려주시면 하나님 믿겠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그렇게 사나웠던 풍랑이 잠잠해지면서 조용해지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 사건을 계기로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생사의 갈림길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았으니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겠다. 결국 그는 노예 무역 사업을 청산하고 독실한 기독교 신앙인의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 회심 후에 그는 신학 공부를 하고 영국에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죄 많던 과거를 회개하며 자신을 구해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은혜에 대한 깊은 감사를 담아 Amazing Grace라고 하는 찬양을 작사하게 됩니다. 이 노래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으며 지금도 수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찬양을 한번 같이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아멘. 은혜롭죠? 우리도 한번 불러볼까요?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아멘. 여러분, 이처럼 왕 되신 주님의 초대에 응답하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든지 간에 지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누리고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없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이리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혹시 지금도 삶의 무게가 너무 버거워서 쓰러지기 직전에 낙타와 같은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티다 이 자리에 오신 분은 안 계신지요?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편히 쉼을 누리는 복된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구상에 80억 9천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대요. 이 지구촌에 80억 9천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딱 두 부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초청에 응답하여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 한 부류, 또 다른 한 부류는 예수님의 초청을 거절하고 지금도 여전히 힘겹게 내가 내 인생을 알아서 살아가겠다고 하는 사람들. 그 중에 여러분은 어느 쪽이십니까? 여러분, 오늘 왕의 초대에 믿음으로 응답하면 영원히 행복해집니다. 우리 모두 이 세상에 왕 되신 위대하신 예수님의 초대에 기쁘게 응답하셔서 세상의 모든 무거운 짐을 우리 주님께 모두 맡기시고 남은 인생 행복한 인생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